안녕하세요, 조덕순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폴리포켓이고요. 이 아이는 1995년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폴리포켓 펀타임 클락으로 알고 있고요. 색상은 민트, 핑크, 그리고 hot pink로 알고 있습니다. 수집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폴리포켓 모양 중에 이렇게 시계 모양으로 된 아이가 별로 없기 때문에 굉장히 탐을 많이 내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폴리포켓 같은 경우에는 세월이 오래됐기 때문에 이러한 변색 같은 문제가 있는 폴리포켓들도 상당합니다. 폴리포켓을 어디서 구입하냐는 질문은 사실 이건 단종된 지 20년이 넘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거래를 통해서 구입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희귀한 폴리포켓 같은 경우에서는 해외 직구를 들여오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미개봉품은 정말 1년 정도 찾아다녀야 구입할 수 있다고 어디선가 봤던 기억이 나네요. 한번 줌을 당겨볼게요. 이렇게 폴리포켓 funtimeclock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색깔이 예쁘고 이렇게 디테일한 문양들이 굉장히 예쁩니다. 제가 알기로는 건전지를 넣으면은 실제로 시계가 돌아가기도 한다고 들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그러면은 한번 폴리포켓의 작은 세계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 짜잔! 폴리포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떠한 액션이 있는지, 얼마나 디테일한지, 그리고 폴리는 몇 개가 들어있는지에 따라서 가격대가 상당히 많은 차이가 보이기도 합니다. 얘는 조명이 없는 light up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light up 같은 경우에는 불이 들어오느냐 들어오지 않느냐에 따라서 가격이 2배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폴리들은 굉장히 작고 부서지기가 쉬워서 저는 보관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funtimeclock 같은 경우에는 4명의 폴리들이 있는데요. 잠시만요. 이렇게 할아버지 폴리, 할머니 폴리, 그리고 엄마와 손녀 같은 느낌이 나죠. 이렇게 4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폴리 하나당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7,000원에서 10,000원 정도 가격 차이가 나는 부분 참고해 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컴플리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구하기가 하나만 없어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그럼 한번 액션을 살펴볼까요? funtimeclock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의자가 움직이고요. 여기와 여기 폴리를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도 폴리를 넣을 수가 있는데 저는 사실 폴리 가지고 잘 놀지를 못해요. 부러질까봐. 이거 찍다가 부러지면 좀 슬플 것 같지만 이렇게 살포시 올려놓으면서 액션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여기 앉히는 것도 무서워 무서워 부서질까봐. 할아버지는 소파에서 쉬게 해줄까요? 아이고, 제가 수전증이 좀 있어서 덜덜. 네, 이런 식으로 장난치면서 놀 수 있습니다.
하나 폴리포켓의 가격 차이가 나는 부분은 바로 이 금박 부분인데요. 금박이 많이 벗겨졌느냐 벗겨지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저는 이렇게 변색이 사실 좀 심한 편에 속하는 폴리포켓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리들이 있고 시계라는 희소성을 감안해서 약 8만원 정도에 구입해 왔습니다. 가격 문의가 블로그를 통해서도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폴리포켓인데요. 아무래도 구하기 힘든 제품이라 그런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비싼 가격을 준 만큼 집의 인테리어도 되고 모양 자체가 너무 예쁘기 때문에 만족하는 폴리포켓 중 하나입니다. 다른 분들도 구입하시려면 이베이를 통해 해외 직구를 통해 구입하시거나 중고나라를 통해서 사람들 간의 거래를 통해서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끝! 사실 건전지를 넣으면은 시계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건전지를 어디다 넣는 건지 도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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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랐었거든요. 분명히 여기 어딘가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제가 방금 정말 놀랍게도 떨어뜨렸어요. 이걸 정리를 하다가 영상 촬영을 끝내고. 그런데 건전지 넣는 부분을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바로 짜잔, 여기였어요. 와, 너무 놀랍습니다. <laughs> 여기 건전지 넣고 온으로 돌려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 여기 시계 맞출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혹시나 이제 이 시계 폴리포켓을 구입하신 분들 중에서 건전지 도대체 어디다 넣는 거야? 하셨던 분들은 여기 건전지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다행히 부러진 부분은 없어요. 그러면 정말로 끝!